안녕하세요. 전자랩 박인규입니다. ORCAD로 배우는 전자회로 제십삼 강, 오늘은 아주 간단한 주제입니다. Zener diode를 써서 regulator 만드는 정전압 회로, 아, 단순한 아주 간단한 아, 주제에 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십삼 강 첫 번째 거 MLL 사칠삼오 Zener diode를 이용한 정전압 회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정전압 회로라는 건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입력 전압이 칠 볼트 이십 볼트 변하여도 출력은 항상 육 점 이 볼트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Zener 엠엠엘 사칠삼오가 Zener voltage가 육 점 이 볼트입니다. 그래서 육 점 이 볼트에 가서 이루어지게 되면 갑자기 그 전, 전류가 많이 흐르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아, 전류가 더 이상, 전압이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육 점 이 볼트에서 스톱을 하죠. 대신 전류가 이제 많은 변동이 생기게 되겠죠. 이렇게 된 회로 갖다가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MLL 사칠삼오 정전압 회로 어, 에서 출력 그 전압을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자, 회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브이원은 영 볼트 DC 해가지고 영, 이게 무슨 얘기냐면 브이원이 막 이제 변한다는 얘기죠. X축으로, X축이 변해요. 그럼 일 케이, 그 다음에 디 원 해가지고 MLL 사칠삼오 Zener diode가 있습니다. 그래서 Zener diode 바로 위에 여기에서 아, 한번 전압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Zener diode는 지금 아, 그죠? 이쪽에 보면 플러스 쪽이 밑에 있고 마이너스 쪽이 밑에 있어요. Anode, cathode, 그죠? 이렇게 돼 있어요. P타입, N타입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역으로 걸어야 돼요. 왜? 마이너스 실제로 육 점 이 볼트에서 이게 Zener effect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게 역으로 걸어놔야 됩니다. 자, 이럴 때 이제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조건을 보면 브이원이 X축이니까 여기서 보면 DC sweep을 해가지고 primary sweep 해가지고 voltage source가 브이원이고 영 볼트부터 이십 볼트 변하는 걸 해가지고 간격은 영 점 영오, 물론 linear고 이렇게 해가지고 시뮬레이션 해봤습니다. 해보면 영 볼트 밑에 X축 보십시오. 영에서부터 이십 볼트까지 변하고 위에 있는 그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조건 세팅 요걸 그대로 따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출력 보면 한 육 볼트, 육 볼트, 육 점 이 볼트에서 역시 그 브이원 육 점 이 볼트에서 출력이 육 점 이 볼트 나왔죠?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육 점 이 볼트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육 볼트, 육 점 이 볼트부터 한 이십 볼트까지 사이에는 항상 정전압 입력이 변해도 출력은 항상 육 점 이 볼트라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그 정전압 회로에서 출력 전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회로입니다. 브이원이 변하고요. 알원 일 케이, 디원이 MLL 사칠삼오 Zener diode 육 점 이 볼트짜리. 자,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세팅은 똑같, 똑같습니다. DC 수입에 primary 수입에 그 다음에 voltage source가 브이원이죠. 그 다음에 그 linear 수입 그 타입은 linear고 그 다음에 영 볼트부터 이십 볼트까지고 간격은 영 점 영오 이렇게 해가지고 시뮬레이션 해본 결과 이렇게 되겠습니다. 전류미, 전류만 본 겁니다. 자, 우선 쭉 하다 육 점 이 볼트가 돼야지 얘가 이제 갑자기 거의 다시 말해서 영으로 가다가 육 점 이 볼트 갔을 때 전류가 갑자기 커지죠. 그래서 linear 쭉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래서 입력이 육 점 이 볼트 이상이 돼가 쭉 올라가면 여기 흐르는 전류도 역시 쭉 계속해서 올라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전류만 본 겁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계속합니다. 이번에는요, 출력 쪽에서 그 Zener diode가 그 감당해야 될 파워, 저 얼마큼 소모를 시키느냐, 전력을 한번 어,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똑같고요. 그래서 회로가 이렇고 여기서 이제 그 파워 마커를 갖다 붙여놓고 그 다음에 DC 수입 똑같습니다. 브이원이 영 볼트, 이십 볼트까지 간격은 영 점 영 볼트로 변하고 그 결과를 보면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자, 보실게요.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보십시다. 원래 파워라는 건요, 전압 곱하기 전류예요. 그러니까 아까 보셨죠? 전압은 육 점 이 볼트 일정해서 여기서 그다음, 그 다음에 전류가 쭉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역시 파워도, 그죠? 이 MLL 사칠삼오 Zener diode가 소모하, 소모하는 파워도 마찬가지로 거의 제로였다가 똑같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왜? 브이아이니까. V는 일정했고 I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어요. 올라갔었죠. 그러니까 전, 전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렇게와 같이 사 점 삼오를 갖다 역으로 그 직렬로 네 개를 이렇게 내, 내, 네 개를 연결했습니다. 이럴 때 에, 출력 전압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조, 세팅 조건을 보면은요, 브이원을 갖다가 십 볼트에서도 이게 육 점 이 볼트 곱하기 넷이니까 아무래도 한 이십, 이십, 거의 삼십 볼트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십 볼트, 오십 볼트까지 하고 마찬가지로 간격은 영 점 영오로 해가지고 한번 시뮬레이션 해봤습니다. 해본 결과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죠? 육 점 이 곱하기, 육 점 이 곱하기 사, 이렇게 이십사 점 팔이 되나요? 이십사 점 팔 볼트가 되네요. 거의 이십오 볼트, 이십사 점 팔 볼트가 되고, 역시 증가하고, 그래서 십 볼트에서부터 오십 볼트까지 이렇게 쭉 증가시켜 보면, 자, 얼마, 육, 마찬가지로 이십사 점 팔 볼트 이상에서 또 출력도 이십사, 이십사 점 팔 볼트가 나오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도 다른 예제 정전압 전압 세 번째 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입력을 갖다가 사인파, 아, V off, 브이디씨죠. 영 볼트고 ampli, amplitude, 진폭이 십이고 주파수가 일 케이인 sine wave, 그 다음 파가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만약에 출력하고 입력하고 한번 동시에 볼까요? 이때 에, 한번 시뮬레이션 세팅 조건을 보면요. 이거는 입력 X축이 시간이겠죠? Time, time. 그러니까 time domain으로 놓고요. 시간은 오 밀리세컨드 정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보면요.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예, sine wave 파가 입력 빨간 까만 걸 보십시오. Sine wave가 되어 있고 출력은 빨간 거 육 점 이 볼트에서 끊겼습니다. 육 점 이 볼트에서. 그죠? 육 점 이 볼트가 맥시멈이에요. 맥, 맥, 맥시멈 육 볼트. 영 볼트는 거의 영 볼트가 마찬 되고, 그죠? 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아, 정전압이라기보다는 거의 육 점, 나중에 여기다 덧붙여야 정전압인데, 그냥 그 육 점 이 볼트 이상이 안 돼서 짤, 잘렸습니다. 아까 쫙 되는 그런 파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십삼 에 칠, 아, MLL 사칠삼오 정전압 회로 네 번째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출력단을 보세요. 디원을 갖다가 역방향으로 연결됐고, 그 다음에 디투는 정방향 연결돼 있죠. 이렇게 두, 두 개를 연결해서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뭐가 생기느냐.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브이원을 보면요. 디씨가 영 볼트, 그 다음에 진폭이 십 볼트, 주파수가 일 케이인 sine wave예요. 자, 그 sine wave니까 영을 중심으로 해서 위로 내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만약에 플러스 위에 있는 경우에 보십시오. 위에, 위에 걸리게 되면요. 디원은 역방향으로 걸렸으니까 이거는 Zener diode 역할을 할 거예요. 육 점 이 볼트겠죠. 그 다음 디투는요. 위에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건 정방향으로 걸렸죠. 그러니까 일반 다이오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에 거는 Zener diode 역할하고 육 점 이 볼트, 밑에 거는 그 일반 다이오드 연결하니까 영 점 칠 볼트, 육 점 이 볼트가 더하기 영 점 칠 볼트, 육 점 구 볼트가 되네요. 그 정도 걸릴 겁니다. 여기에.
아, 그 다음에 reverse 걸게 되면 어떻게 되냐? 자, 영 볼트 이하로 걸렸을 때 여기, 여기 브이원이 그럴 때는 어떻게 되냐? 어, 밑에 게 마이너스 그라운드가 더 높은 거예요. 밑에가 더 마이너스 걸게 됐으니까 위에가 더 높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디투는 Zener diode 연결되고 그때 디원은 일반 다이오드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압은 또 마찬가지로 육 점 구 볼트인가요? 육 점 이 볼트 더하기 영 점 칠 볼트니까 육 점 구 볼트 걸리겠네요. 역으로 물론 걸리겠죠. 마이너스니까 걸리겠죠. 자, 시뮬레이션 조건을 보면 마찬가지로 이거는 X축이 타임이기 때문에 도, time domain을 쓰고요. Run time은 오 밀리세컨드 정도면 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우리 걸렸을 때는 얼마야? 자, 어디서 끊겨? 아까 디원은 Zener diode 육 점 이 볼트, 그 다음에 디투는 일반 다이오드 영 점 칠 볼트. 그러니까 얼마야 돼요? 육 점 구 볼트. 육 점 구 볼트 걸린 겁니다. 이렇게. 이게 좀 잘린 거예요. 육 점 구 볼트 잘린 거야. 또 밑에 일 때는 얼마냐? 마찬가지로 밑에 있을 때는 말이에요. 자, 디투는 얘가 Zener diode 마이너스 육 점 이 볼트겠죠? 그 다음에 디원은 일반 다이오드 영 점 칠 볼트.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 점 구 볼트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육 점 구 볼트 이게 딱 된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감사합니다.